오디오 소극장 기념일. 오 년 전 아이를 사고로 잃고 지내는 부부의 비어있는 삶. 오늘은 둘의 결혼 기념일이자 아이의 생일이다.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는 부부. 둘은 청소 중이다. 아, 시간이 얼마나 지났지?
몰라.
아내, 시계를 본다. 아, 벌써 두 시네. 어떡할까? 밥 먹어야지.
먹어야지.
뭐 먹을래?
글쎄.
음, 내려가서 뭐 맛있는 거 먹을래?
대충 먹어. 배 안 고파.
왜?
그냥.
그래. 집. 식사 후 음료를 마시는 두 사람. 둘 다 휴대폰을 본다. 아, 좋네. 대충 때우고. 음, 오후에는 뭐해?
나가야지.
어. 둘은 각자 휴대폰을 한다. 이거 볼래? 지은이 영상.
뭔데?
그냥 유튜버 놀이하는 거.
나중에.
뭐 해야 되나?
뭘 해?
뭐 생일 축하 같은 거. 아내에게 전화가 온다. 전화를 받는다. 어, 엄마.
응, 그래. 뭐 하고 있어?
뭐 그냥 있지.
음. 뭐 최서방은?
집에 있어.
음, 그래. 둘이 기분 전환이라도 해. 맛있는 것도 먹고 결혼기념일이잖아.
됐어. 그런 걸 언제 챙겼다고.
그래도 우울하게 집에 있지 말고 산책이라도 다녀와.
어, 이따 몽실이 데리고 산책 나갈 거야.
그래, 몽실이 산책도 시켜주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알았어.
그래. 밥 잘 챙겨 먹어.
어.
전화를 끊는다. 남편은 나갈 준비를 한다.
안녕.
어. 남편, 집을 나선다. 아내는 집에 혼자 있다. 한참 식물을 바라보다 물을 주기 시작한다. 그러다 갑자기 울음을 터뜨린다. 출연 양유진, 성태엽, 김태희. 기술 윤규식. 오디오 소극장 기념일. 양유진 극본으로 보내드렸습니다.